종교계의 지혜로운 어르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양희삼 목사님과 혜문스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내일 사전투표가 시작되는데요. 두 분이 이제 종횡무진하는 거를 여러 군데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보면요, 음, 선거 공보물에 윤석열 대통령이 사진이 잘 없어요.
네.
여당 공보물에도.
네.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아니, 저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 그냥 다른 분들 이렇게 봤는데 질문지를 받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진짜 그렇네. 보통 총선 때, 총선 때는 이제 대통령 옆에 사진 넣고 반드시 그렇게 하는데, 반면에 이제 야당의 이재명 대표는 어디를 가는지 계속 이재명 대표 이렇게, 이렇게 늘, 늘 모시고 다니려고 하는 것 같고, 그만큼 뭐, 어, 지금 현 상황을 제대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예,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여간 뭐 취임하고 뭐 한두 달 뒤부터 계속 그랬는데 뭐 그게 결과로도 나타나지 않을까 예상도 되고요.
예. 저는 이게 요번에 그 공보물 저도 봤는데요. 그 윤석열 대통령 얼굴이 잘 없는 걸 보고 제가 아, 그 저는 좀 힘든 사람들, 고독한 사람들 편을 들어줘야 되겠다. <laughs> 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분이 어, 굉장히 고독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이분이 원래 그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열렬한 환호를 받으셨던 분인데,
어, 그렇죠. 옛날에 그러죠.
그렇죠.
네.
예. 그런데, 근데 나중에 대통령 출마하실 땐 <laughs> 국민의힘으로 출마하셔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그 김건희 여사가 말씀하신 데 자기들은 원래 보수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 보수들도 사실 윤석열 대통령을 싫어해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에, 이 윤석열 대통령은 그러니까 이 자기의 편이라고 그럴까요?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이 사실상 민주당에도 없고, 예.
음.
보수층에서도 없는 굉장히 그 중간자적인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 어떤 승부의 순간에 딱 오니까 양쪽 다 이 사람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 상당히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겠구나. 예, 그래서,
아니 뭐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나라를 살리고 있다고 봅니다.
예.
아, 윤석열 대통령이 고독해야지 나라가 잘 된다.
아니, 일단 죽여야 살릴 수 있으니까. <laughs> 나라를 죽이고 있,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어쨌든 간에 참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이 시간에 대해서 제가 참, 예, 아무도 표해주지 않지만 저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김건희 여사도 고독하실 것 같아요.
아, 예.
예전에 우리 이런 예측도 했어요. 총선 때 김건희 여사가 전국 돌면서 선거운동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뭐 이런 <laughs> 이야기 했는데 지금 뭐
나온다. 그랬는데,
예.
전혀 뭐 보일 수가 없는데 선거 이 시기에 공보물이 대통령실에도 배달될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보고 이제 김건희 여사의 지금 심경이 어떨까요?
그러겠죠.
예, 김건희 여사는 이, 그 제가 볼 때 그 정무 감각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laughs> 잘 숨어 계신다.
<laughs> 예, 아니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분이 가만 보면은 이게 지금 그 정무 감각 이런 건 좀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자기 고집과 뚝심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의료 파업을, 의료 파업을 하면서도 굉장히 뚝심 있게 몰아붙이고 사과한 듯 하다가 다시 막 그 막 공격하는 모드를 계속 유지하시는 것이 굉장히 뚝심 있어요.
네.
의지가 강하신 분이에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를, 강력한 의지를 잘 다듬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제가 볼 때 김건희 여사인데, 이 김건희 여사가 지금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독주를 막지 못하다 보니까 좀 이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김건희 여사도 이 안타까운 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그렇지만 이제 그 김건희 여사의 여러 가지 성격상 총선의 결과와 상관없이 조만간 이 컴백 무대가 생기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보스턴 미술관 사리 받으러.
예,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사월 십육일 날 보스턴 미술관이 사리를 돌려주기로 해서 그 사리를 담을 그 사리굴 제가 제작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십사일 날 출국해서 그 갔다 올 예정인데, 예.
예. 아니, 그래서 여기에 우리 그 김건희, 김건희
짠 나타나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사가 그래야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같이 가자, 어?
되는데. 예.
이렇게 여러 루트를 통해서 얘기했는데, 또 이 김건희 여사가 이 사리 협상 재개를 요청하셔서 됐는데, 예, 그 뭐 이제 총선 결과가 이제 좀 이렇게 불투명해지고, 또 이제 본인도 여러 곳에서 자중 요청이 있으신지 현재까지는 그 보스턴에 가신다는 얘기가 없으셔서 어, 제가 내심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저희 김건희 여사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스님이 기다리고 계신답니다.
네. 어, 저희가 이 방송을 하면서 지역구 후보들은 많이 다뤄봤는데요. 비례대표 후보들이 어떤 분이 있는지는 좀 잠시 잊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눈에 띄는 분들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먼저 스님께서 관심 갖고 계시는 후보 있습니까?
예. 예, 저는 이제 국민의힘 후보 비례대표 십사 번 김장겸 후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십사 번.
이분이 비례대표 십사 번 받았다고 해서 저 사실 놀랐어요.
네.
왜 놀랬냐?
음.
이 오늘날 엠비씨의 시청률이 급락한 원인이
그렇지.
그렇죠.
<laughs> 김장겸 엠비씨 사장이 갑자기 이 약간 야, 야성 성향이 있는 기자들을 뭐 엠비씨 아카데미에서 뭐 화장품 강의를
그렇죠. 네.
에,
듣게 한다든지 <laughs> 요리, 요리 코스를 운영하게 한다든지, 예.
빙상장으로 보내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그 좀 인기가 있고 목소리가 컸던 기자들이 대거 엠비씨 아카데미에 가서 연수 어, 받느라고 이 갑자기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좀 노조 활동에 부당 개입했다고 해가지고 실제로 그, 그 유죄 판결이 나왔어요.
그렇죠.
예.
네네네.
음.
그런데 이제 이분이 그 보니까 비례대표 십사 번으로 <laughs> 나온 거예요. 야, 그래서 국민의힘 비례대표 십사 번 굉장히 높, 이 당선권 아닌데, 야, 그 국민의힘 이 총선 전략 이거 잘못 짜서 이, 어, 힘들겠는데 제가 속으로 생각했는데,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의 이슈가 <laughs> 너무 커지는 바람에
네네.
음.
지금 김장겸 후보에 대한 이야기는 어? 쏙 들어갔는데, 제가 기-, 개인적인 얘기지만 김장겸 후보는 그 전통적인 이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겸자가 돌림자일 거거든요. 예, 김부겸, 김장겸.
음.
그래서 제가
음.
그러네.
저랑 같은 일가인데 <laughs> 들림자 보면 제가 일가 분을 이렇게, 예? 뭐라고 해서 안 됐습니다만 그 어떻게 그 국민의힘 참 배짱 좋다. 엠비씨 노조활동 부당 개입으로 실제 유죄 판결 받으신 분을 십사 번으로 당선권을 배치했는데 어쨌든 이분이 뭐 관운이 혁혁하신 건지 뭐 이슈 속에 묻혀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야, 국민의힘 용기 있는, 예, 비례대표 공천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언론 장악을 하는 세력이다라는 걸 그냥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글쎄요, 그 어떻게 이런 걸 노골적으로 십사 번에 배치할 수 있는지, 예, 예, 굉장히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얼-, 지금 현재 언론을 대하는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상관없다.
네.
우리는 언론, 언론이고 뭐고 뭐 눈치도 안 보고 뭐 언론 장악한 사람, 자기들 입장에서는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이니까 니네들도 이렇게 해야 우리가 <laughs> 세워준다, 뭐 뽑아준다, 뭐 이런, 이런 메시지 아니겠어요?
뭐 그렇죠. 저희 우리 그 채상병 사건 관련자들도 다 공천 줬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 편을 위해서 싸워주면 무조건 보상해준다. 거의 뭐 마피아식 논리인데 그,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목사, 목사님은 관심 있는 분 특별히 있으세요?
저는, 어, 우리 전 진행자 노영희 변호사님. <laughs>
<laughs> 이거 저기 방송국 측의 압력 아니었습니까 혹시?
아, 저의 의리.
어, 의리, 네네네.
<laughs> 저의 의리로.
네.
아, 소나무당입니다.
소나무당인데?
네.
소나무당 비례 일 번인데.
아니, 지금 소나무당이 당을 창당을 했는데 보니까 창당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어찌됐건 저희 이제 같은 저희 개혁 진보 개혁 세력이잖아요. 그러기도 하고 만들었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광주에서는 송영길 대표가 출마했는지도 모른다 그러고 여론조사에도 잡힌 적이 한 번도 없고, 야, 그리고 진보 유튜브 채널에서도 거의 보도도 거의 인터뷰도 안 하고 이거 해도 너희도 너무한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저라도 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저는 이제 이렇게 봅니다. 지난 그 국회를 보면 예를 들어서 열린민주당이 뭐 정의당은 뭐 볼 것도 없었으니까요. 열린민주당이 좀 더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었으면 민주당을 좀 견인해내는 당이 되지 않았을까.
뭐 동의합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그 큰, 큰 배는 이렇게 빨리 못 움직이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그렇게 견인해내는 당이 필요했었을 텐데, 그러니까 이번에도 제가 이걸 보면서, 이번 총선도 보면서, 어, 견인해낼 당이 필요하다. 물론 이제 민주당이 크게 지역구에서도 압승한다고 하는 전제입니다. 그러면, 어, 소나무당과 조국혁신당이 있는데, 조국혁신당은, 어, 조국 대표의 의지는 강해 보이는데 그 비례 의원들이, 후보들이 제가 볼 때는 조금 엘리트 중심, 엘리트 중심으로 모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도 그 지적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소나무당이야말로 정말 좀 현장에서 진짜 길거리에서 활동하고 이러던 분들이 많이 있어서 좀 더 저는 어, 국회에 들어가서도 더 활동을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것들을 시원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노영희 변호사님하고 한번 통화를 두 번 정도 했나 그랬더니 노영희 변호사님 하신 얘기가 목사님 나한테 전화해주는 분 목사님밖에 없어요 이러더라고요.
네. 음.
<laughs> 아, 그러니까 노영희 변호사님의 저는 이 그 소나무당에 들어간 이유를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 방금 말씀하신 자기도 엘리트주의가 대한민국의 문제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엘리트가 문제가 아니죠. 엘리트주의인 거죠. 그래서 자기는 엘리트주의를 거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나무당에 들어갔다. 모든 어찌 보면 민주당이든 뭐 조국혁신당이 있지만 거기 다 배제하고 본인이 그렇게 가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 시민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저는 노영희 변호사님 먼저 추천을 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정당 공부를 하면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분명히 정체성과 역사성이 다른데 왜 양당의 엘리트들은 비슷한가?
네. 그렇죠.
라는 문제의식을 늘 갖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엘리트는 다른 사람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우리 보통 이제 정당을 이야기할 때 독일의 사회민주당을 가장 <clears throat> 선진 모델로 이야기하는데 거기 엘리트들은요, 노조 활동가들, 정당 활동가들, 풀뿌리 운동가들 이런 분들이에요.
음, 네. 너무, 너무 필요합니다.
네, 왜 민주당도 국민의힘과 똑같은 이 어떤 이 직업 구성과 그 다음에 사회적 지위를 가지는 엘리트들로 구성되는가?
네.
이거는 좀 근본적인 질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 교수님 말씀해 주셨지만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에 법조인들도 너무 많고 교수님, 교수 출신 또 전 정권에서 뭐 청와대에 계셨던 분들 좀 우리 시민들이 바라는 바와 조금 맞지 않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예, 소나무당을 좀 추천하면서요.
네네.
네, 노영희 변호사님 일 번이니까 그래도 우리 전 진행자인데 그 일 번 한 분, 일 번은 좀 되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네. 자, 혜문스님은 이제 조국혁신당에 이제 관심 있는 분이 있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예.
조국혁신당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말씀하셨는데, 예, 잘 모르는데 십칠 번이에요.
이, 이분은 잘 모르는 분인데.
예, 십칠 번인데 제가 왜 십칠 번 선택했냐면, 이게 그러니까 맨 마지막 번호 쪽인데,
네네네.
음, 음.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께서 주장하시는 바 뭔지 알겠어요. 예.
네네.
그런데 사람이 주장, 주장이라는 것과 혀, 잘 보면 원론이 있고 항상
네.
네.
각론이라는 게 있는데, 원론은 대개 사람들이 다 지당하신 말씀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각론, 세론으로 들어가면 이게 진짜 그런가에 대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조국혁신당 새로운 시대, 예, 사회개혁, 뭐 윤석열 정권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과, 예, 이런 거 좋은데, 그럼 그걸 이룰 사람들이 누구인가?
음, 음. 그렇죠.
음.
조국과 함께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조국은 빼고 보면 이제 그 비례대표 면목을 보면 되는데, 말씀하셨듯이 뭐, 예, 조국 대표 스스로 말씀하시면 박은영 후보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와 맞지 않아요.
음.
엘리트주의 일세기 앞번호는 다.
그렇죠.
예, 앞번호는 그러니까 뭐 예, 권력기관에 있었다든지 법률가라든지 교수라든지
네네.
음.
예, 관료라든지 이렇게 쭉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번호로 가면 좀 이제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뒷번호로 했는데 뒷번호 중에서도 저 남지은이라는 후보는 이제 그 문화재 약탈 문화재, 약탈된 문화재 반환운동에 활동했다는 경력으로 십칠 번을 받았어요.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제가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저 스님하고 비-, 저기, 그, 그게, 아,
아, 근데 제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모르는 분이에요?
연결고리가 있네.
어.
근데 아니, 근데 왜, 저, 그래서 제가 그래서 봤어요.
아, 네네.
그랬더니 이제 에, 어떤 시민단체에서 <laughs> 일하는 분들, 어, 제가 모르는 분이 어떻게 비례 에, 공적이 있어가지고 비례 후보로 추천되셨나 봤더니, 물론 이제 현재 이십구 세의 젊은 청년 여성이라는 점이 돋보이긴 하는데, 보니까 좀 약간 이상한 면이 있어요.
네. 음.
어떤 이상한 면이 있냐면, 본인의 경력 사항을 이렇게 보니까 동일 단체에서 일했던 경력을 세 개를 이렇게 중복 경력이죠.
음.
예. 그 뭐 경력이 워낙 없겠죠. 이제 이십구
그
네, 네.
세니까.
한편으로 보면 일관성 있게 우리 저희가 뭐, 뭐, 만 시간을 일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 것과 또 좋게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를테면은 A라는 단체에서 했던 프로젝트에서 일한 걸 또 본인의 동일 경력으로 써내는, 그러니까 그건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예. 아.
그 다음에 아버지가 폴란드 한인 회장이시자
음. 어,
아, 네.
그 단체 그 지역 지부장이신데, 근데 그 아버지의 추천으로 이제 그 단체에서 일하게 됐다고 하는데, 그거는 또 좀 제가 싫어하는 아빠 찬스와 <laughs> 연결되어 있는데, 근데 그러니까 그 아직 경력도 그렇게 아직 길지 않고 이, 이, 삼 년 되신 것 같은데, 연구 논문이 있나 제가 봤더니 그 연구 논문은 지금까지 없으시고,
어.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음.
예.
문화재 관련해 가지고 혜문스님이 모르시는 분이면은, 예.
어, 잘 모르는 사람 없, 있을 수 없는데, 근데 이북을 하나 쓰셨는데, 근데 보고 놀랬어요.
네.
왜 놀랬냐면 한국어가 어색해서 이모의 도움을 받아서 썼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왜 뒷번호를 <laughs> 이야기하냐면, 아니 뭐 그럴 수 있어요. 아직 젊고 뭐 아직 열심히 일하는 청년이고 이렇게, 예, 격려해주고 싶은데, 제가 말하는 건 이 개인 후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조국 혁신당의 비례대표 순번이 이 뒷번호로 가면 이게 뒷문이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네, 네.
네.
물론 이제 십칠 번까지 이제 현재 돌풍이 있지만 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사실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공당이라고 불리는 양당 체제 하에서 비례대표 공천이라든지, 예? 지역구 후보 논란이 있으면 사퇴시키고 엄격한 기준에서, 예? 국민의 대표가 되는 의원을 뽑는데 엄격한 기준을 제기하고 가차없이, 예? 공정의 잣대를 들이대는데, 조국 혁신당 그런 가치에 대해서 본인이 이야기하면서도 뒷번호로 가면 다시 뒷문이 열렸다는 게 이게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 월드컵이 신인 발굴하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최고의 선수들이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예.
국회의원도 이미 검증되고 잘하는 사람이 오는 곳이지 신인 양성하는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신인 양성은 그 전에 뭐 보좌관이라든가 뭐 실무자라든가 이렇게 시키면
네.
예.
되는 거지. 저는 이렇게 막 신인들을 이벤트 하듯이 꼽는 것에 대해서 반대.
네, 네.
이게 정치의 이벤트화예요.
예, 예.
그리고 시, 조국 혁신당이 하니까 그 각론으로 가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또 그 가수 리아라고 뭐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 지금 뭐 팔 번인가 칠 번인가 받아서 굉장히 아, 안정권에 있는데, 아, 이분은 제가 봤는데 지난번에 박근혜 대표 따라다니면서 <laughs> 연설했는데 왜 갑자기 조, 조국, 조국 혁신당에 가가지고 예, 아, 이게 어떻게 된 건가 도대체.
네, 네. 칠 번. 칠 번. 어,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
도대체 이, 이분이 정하고 있는 기준은 뭐냐. 그리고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뭐, 뭐 제 말 때문에 뭐 조국 혁신당이 변하거나 뭐 그러진 않겠지만 이 뒷번호나 이, 이 운영하는 방식이 그렇게 예, 원론만큼 철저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좀 아쉽게 생각하고, 더 아쉬운 거는 아니 사실 윤석열 정권과 가장 힘들게 싸웠던 사람이 이재명 대표고, 공천 과정에서도 그 엄정함을 유지하고 기득권과 싸웠던 건 이재명 대표인데 갑자기 조국의 돌풍으로 이재명 대표가 이 총선에서 그 뭐랄까 패권이라 그럴까요?
네, 네. 그렇죠. 음.
예, 주도권을 윤석열 정권 심판론이 조국 혁신당으로 넘어가는 바람에 그 민주당에서 열심히 준비해왔던 여러 가지 것들이 주도권이 넘어가서 좀 묻히고 있다는 게, 야, 좀 뭐라 그럴까요? 이재명을 위한 변명이라고 제가 언젠가 이야기했지만, 아, 이번 총선에서 이재명 대표가 좀 불운한 것 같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을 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뭐 두 분 이렇게 이야기하시지만은 아, 조국 혁신당의 선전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뭐, 예, 그럼요.
자, 우리 목사님은 또 이 소나무당인가요?
네.
추천하신 분이?
또 보니까 이제 이 소나무당을 이제 아까는 이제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은 의리로 했고 여기는 정말 좀 필요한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예. 아, 권윤지 후보.
예.
네네네.
그 지금 펨코에서 거의 뭐 지금 핵, 핵심의 인물로, 근데 이분이 여-, 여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어, 페미에 대해서 특별히 그 극단적 페미에 대해서 여러분 아시는 워마드라든지 뭐 이런 페미에 대한 반, 반, 반대 운동, 예, 을 해오셨던 분이시더라고요.
뜨고 있는 분이죠, 이분. 네네. 반대 운동. 네.
이십 대인데 스물일곱인가 그런다는데, 어, 이제 극단적 페미를 반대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장 나쁜 정치, 전 정치라고 하고 싶지도 않은데 가장 나쁜 정치 중에 하나가 갈라치기입니다.
어, 지금 우리 사회가 이제 지역 갈등이 사라지고 나니까 세대 갈등, 심지어는 어, 남, 남녀의 갈등까지 가버린 갈등의 상황으로 갈라치기를 하는 그런 못된 정치 속에 지금 저희가 빠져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준석, 어, 이준석 대표를 상당히 저는 좋아하지 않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민주당 내에도 이 진보 진영 내에도 저는 이게 일종의 망국병 같아요. 세대를 갈라치기 하고 그리고 성을 갈라치기 하는 것. 이게 지금 도대체 가당키나 한 일인가. 그런데 민주당 내에 극단적인 페미, 남성을 혐오하는 사람들이 주도권을 잡고 있다. 그러니까 여성의 인권이 상, 승, 인권이 보장되고 이제 좋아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남자 서로 여자, 남녀 서로를 존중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 이십, 삼십 대가 실은 어, 민주 개혁적이었던 친, 어, 친구들이 다 빠져나간 거 아닙니까? 저쪽으로 가서 붙은 거 아닙니까? 이, 이준석이 그 빈틈을 노리고 갈라치기를 했고, 또 아시다시피 이제 이준석은 펨코에서는 이제 탄핵이 돼가지고 <laughs> 권윤지가 지금 뜨고 있는데, 어, 지금 저희 사회를 다시 한번 좀 복구시키고, 특별히 또 이십, 삼십 대를 다시 건강한 청년들로 만들어내는 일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권윤주 후보를 비례, 여기는 오 번이란 말이에요.
네.
소나무당 오 번은 좀 어려운데, <laughs> 그러니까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오 분까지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간에 사회적 이슈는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네.
예.
페미 나치즘과 일베는 적대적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공범일 수 있습니다.
그래, 맞습니다.
네, 네.
극단의 양극단에서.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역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관심 지역구 두 분이 한 곳씩 어, 선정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먼저 스님부터. 네.
예, 저는 요새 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수원정 김준혁 교수에 대해
<laughs> 김준혁 교수.
<laughs> 나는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를 모르겠어.
아, 이거 참.
참.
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시는 분인데, 제가 어, 저의 기본적인 이 논조는 잘 나가는 사람, 돌풍을 이루는 사람을 이렇게 좀 안정시키고 깎아내리고 <laughs> 이제 이 좀, 아, 고통스러운 사람을 이렇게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자 이기 때문에, 예.
잠재우고, 잠재워주고. 역시, 역시 진정한 종교인이십니다.
아, 근데 이 보니까 김준혁 교수 논란 이게 너무 커졌어요.
네네.
근데 제가 알고 있는데 이분이 뭐 약간 코믹하고 사람이 이 사교적인 사람이에요.
어휴, 아주 뭐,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그, 근데 뭐 그러니까 이, 이 논란을 제가 변호하는 것은 아니고, 원래 그렇게 뭐 성차별주의적이고 뭐 그런 사람은 아니, 아니라는 것과 제가 이게 김준혁 교수를 변호하고자 하는 것은 아닌데, 문제는 이겁니다. 이분이 이제 대학 교수 역사학자인데 역사학 교수를, 역사 강의를 하면 사람들이 잘 듣지 않아요.
음.
재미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대중 강의를 많이 하셔서 이렇게 재미있게 강의하시려고 여러 대중들을 상대로 교양 역사에 대한 저술이라든지 강의를 많이 하셨는데, 문제는 이제 예, 옛날에는 이제 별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유튜브에 나가신 게 이제 문제인 것 같아.
그렇죠.
근데 그 나갔던 유튜브가 이렇게 뭐, 예, 정치 시사라든지 진지한 유튜브 아니고 약간 예능 같은 유튜브에 가서
그 저기 김용민 목사가 진행하는
예, 예.
네, 개그 중심에 가가지고 이렇게 뭐 개그처럼 한 말이 이제 회자가 된 건데 본인으로서는 뭐 굉장히 억울한 면이 있을 겁니다.
유튜브네요. 일단 개그 중심이지. 네네네.
그게 뭐 왜 사실 확인에 철저하지 않은 걸 가지고 역사학자가 마치 진실인 것처럼 확인된 것처럼 이야기했냐 라는 비난에 직면하고, 또 뭐 발언하신 수위 자체가 뭐 진지한 프로그램을 예능처럼 개그처럼 하다 보니까 소위 술자리나 사다, 사석에서 하는 정도의 이야기를 에, 음성 녹음으로 남겼기 때문에 이제 그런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에, 좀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전국, 이 총선 전국에 천 명 가까운 후보 중에 논란의 넘버원으로 <laughs> 등극할 만큼의 사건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여러 가지 예, 설화의 대표가 되어 있는데 약간 예, 심심한 위로를 점함과 동시에 용기 있게 예, 끝까지 한번 예, 잘 버텨보시기를 제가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니, 저는 제가 볼 때는 지금 국힘당의 일종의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마지막 발악이라는 게 보이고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스님 변호 안 하신다고 했지만 저는 변호를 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거의 역사적 사실과 부합하지 않습니까? 뭐 성매, 성매, 성매춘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위안이라고 하는 게 단어가 있었다고 하는 것은 역사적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김활란이 어떤 인물입니까? 대표적인 기독교인 친일파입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자기들 제자들을 일제시대 때 자기가 가르치는 제자들을 성매, 성노예 위안부로 보냈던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하던 짓을 또 한 거예요. 군정시대, 미 군정시대에도 하던 짓을 그대로 한 겁니다. 비판받아 마땅한 인물이에요. 이 뭐가 잘못했다는 겁니까? 이 김활란을 비판했다는 게. 이거는 저는 당연한 일이고, 지금 이게 정말 이 그러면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국힘당은 정말 무슨 뭐 이렇게 친일이 가산점이냐 진짜.
음.
어? 친일파가 가, 친일파가 가산점이냐 이거 뭐, 묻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예. 자, 김준혁 교수님 이야기는 저희는 이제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아, 목사님 또 이제 충청 지역 지역구에 관심 지역을 하나 가지고 오셨는데, 네.
네. 아, 그 이미 그 당선 축하 파티를 하셨던 분 있죠.
아, 박덕흠.
예, 예.
예.
그분이 지금 잘 보시면은 지금 그 결과가 하나 나왔는데 축하 파티를 잘못하면 못하게 생긴 상황이 됐습니다. 다시 취소 물러야 될 상황이 돼서 지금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네네.
지금 거의 따라 붙었습니다. 민주당 아, 후보가. 그래서 뭐 이게 뭐 그 뭐 조사 기관마다 다르겠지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돼서 아, 이 박덕흠은 정말 안 보고 싶은 인물 중 하나입니다. 자기 가족들에게 국토부 그, 그 위원하면서 자기 가족들한테 다 그 회사 몰아주고 이 몇천억이나 되는 공사를 수주를 밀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무슨 뭐 하자고 국회의원을 하는 겁니까? 예? 이거는 정말 <laughs> 아닌 것 같고요. 제 양반의 인상도 누구랑 닮아가지고 참 좀 그런데 <laughs> 엠비하고 좀 닮았어요. 아, 좀 이렇게 탐욕스러운 짓을 하는지 참 저는 좀 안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선거 전에는 두 분 처음 뵙는데, 이제 마지막 날인데 간단하게 선거 때 이렇게 하자라는 인사 말씀 해주시고 끝을 맺겠습니다.
네. 네. 저부터 할까요?
네.
저는 어, 지금 우리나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의 반대는 독재고 공화국의 반대는 왕정시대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가 독재 왕정시대가 아닌가 착각이 될 정도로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고 있고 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요즘 이천이라는 숫자가 되게 뜨고 있더라고요. 어, 이천이라는 숫자를 절대 양보하지 못하는 대통령. 음, 나는 왕이로소이다. 혹은 어, 저는 이렇게 보여요. 윤석열 대통령을 어, 정의하는 가장 중요한 말, 어, 나는 하늘에서 낸 사람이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자기 왕입니까? 이 사회, 이 지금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으로 어, 다시 복귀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표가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어, 분노하신 분들, 실망하신 분들, 또 화나신 분들, 좌절하신 분들은 반드시 투표장으로 나가실 것을 어, 권해드리고 대한민국을 좀 다시 민주공화국으로 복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저는 그 경직되고 지당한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세상이 좀 다이나믹하고 <laughs> 예측 불가한 사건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나라 이 정치계에서 가장 예측 불허하고 통통 튀시는 분 김건희 여사에 제가 늘 주목하고 이분을 아마추어 연구가로서 제가 <laughs> 바라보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 디올백 장애물에 걸리셔서 지금 몇 달째 그 나오시지 않아서 지금 화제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의 결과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김건희 여사께서 마음 놓고 활동하실 수 있, 도록 예? 좋은 결과가 나와서 우리 이 방송에서도 김건희 여사 동정을 이렇게 예, 철저하게 분석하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니, 근데 좋은 결과라 하면, 좋은 결과라 하면 저, 그 여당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아, 아니, 꼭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자주 배울 수 있는, 예? 그런 기회가 나오는 그런, 예, 결과가 나오길 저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포토라인에 서면 자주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그렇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자, 두 분의 지혜로운 말씀 잘 들었습니다. 뉴스인싸 프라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